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 화요일 7월 7일입니다. 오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또 보겠습니다. 출애굽 10장 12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메뚜기 재앙에 관한 내용인데요. 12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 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입니다. 지속적인 재앙으로 바로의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피폐해져 있지 않았겠습니까? 재밌는 것은 이 바로의 신하들의 반응입니다. 바로의 신하들이 바로에게 어떻게 구하는지 아십니까? 보면 우리 읽지 않아 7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왕은 우리가 망한 줄 모르십니까? 이 뉘앙스로 얘기를 해요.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신하들이 대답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바로가 변함이 없습니다. 최근에 코로나19와 더불어서 아프리카에서 발생한 이 메뚜기 떼가 중국 서쪽을 강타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또 코로나19로 엄청난 피해를 겪고 있는 이 브라질에도 며칠 전에 수천만 마리의 메뚜기 떼가 농토를 뒤엎는 바람에, 안 그래도 지금 코로나19로 굉장히 피해를 보거니 브라질 땅이 극심한 또 고통, 피해를 경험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 메뚜기 떼가 오늘의 재앙에 관한 건입니다. 모르긴 해도 1년에 이런 사태는 우리 인간의 교만함, 인간의 그 욕망 때문이 아닐까. 어찌 보면 이 애굽 땅에도요, 바로의 그 마음의 완악함, 그것이 없었다면 겪지 않아도 될 재앙이었는데, 어찌 보면 이것도 인간의 교만함, 또 그의 완악함 때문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그렇다면 이 재앙은 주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될 것 아닐까. 그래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123 기도 운동을 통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우박에 이어서, 나는 우박에 이어서 오늘 메뚜기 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먹을 것이 모조리 잃게 되었습니다. 우박에 피해가 없던 나무들 그리고 밭의 채소들 이제 모조리 메뚜기 떼가 지나가면서 그 상황을 처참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물론 메뚜기 떼는 먹을 거 다 먹으면 지나가겠죠. 그렇게 하면서 메뚜기 떼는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잖아요. 먹을 거리가 다 사라져 버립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바로는 자신의 죄를 인정합니다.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서 하나님께 내가 죄를 지었으니 이번만 용서해라, 용서해달라고 살려달라고 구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서풍을 일으키셔서 메뚜기 떼를 홍해로 다 몰아 넣으셨습니다. 이제 바로가 변화되었습니다. 그러나 20절 첫 번째 단어 보세요. 그러나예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아직까지 바로의 마음의 완악함을 고쳐주지 않으십니다. 바로의 모습이 용서 다 구해달라라는 그 모습은 회개입니까? 아니에요. 임시방편이에요. 살기 위한 술수인 것을 하나님께서 왜 모르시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도 흔히 이런 기도를 하죠. 주님, 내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다 용서하소서. 여러분, 알고 지은 죄와 모르고 지은 죄, 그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알고 짓는 죄, 모르고 짓는 죄. 여러분, 모르고 짓는 죄의 퍼센트가 5%밖에 안 돼요. 다 내가 이건 잘못한 거는데 이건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실 텐데 하는 생각 중에 범하는 죄들이라는 겁니다. 이래서는 안 되는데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가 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서 살아가는 모습이 대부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바로의 마음을 계속 계속 완악하게 하실까요? 이 바로의 마음의 완악의 주체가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바로의 마음을 딱 바꾸어 주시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온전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어려움이 지나가면 언제 그랬냐는 듯 변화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두려워할 때, 즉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철저히 모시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는 그런 마음이 아직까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내가 하나님 됨을 내가 너희들에게, 바로에게, 이 애굽 백성에게 보일 것이다 라고 의지를 자꾸 보여주시고 계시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가 어떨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 속에 들어오신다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마음이 또 하나님의 그 임재가 하나님이 여러분에 들어오심으로 인하여, 여러분께 들어가심으로 인하여 편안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실 만한 그런 처소, 여러분의 마음밭이 그런 곳이 되기를 원합니다. 재앙을 통해 무서워서라도 내가 하나님을 잊고 있었구나. 내가 하나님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있구나. 여전히 내 마음이 살아서 내 자아가 살아있어서 그렇게 내가 하나님께 온전한 사랑을 내가 드리지 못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주관자가 되어달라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예배하는 그런 자가 되어달라고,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마음의 평안이 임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주시는 평안함이 무엇인지 직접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마음의 상황으로, 상태로 경험하시기를, 직접 경험하시기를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